게임보다 재밌는 랭킹 리뷰 프리월드입니다. 매달 쏟아져 나오는 신작들 속에서 어떤 게임을 해야 할지 고민하고 계셨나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최근에 출시한 신작 모바일 게임들 중 주목할 만한 모바일 게임들을 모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어떤 게임들이 있을지 궁금하시다면 채널 고정 바로 시작합니다. 끝없이 쏟아지는 방대한 콘텐츠 어나더 소울은 마스터가 되어 히어로를 수집하고 스타일리시한 전투를 즐기는 방치형 알피지입니다. 현실에서 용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던 주인공이 이 세계로 가게 되면서 펼쳐지는 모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플레이어는 마스터 캐릭터를 포함해 최대 여섯 명의 캐릭터를 전 후열에 편성할 수 있고, 일반적으로 적은 전방에 배치된 캐릭터를 먼저 공격하지만 후열을 먼저 공격하는 몬스터가 나타나면 캐릭터를 교체할 수 있어 상황에 맞는 전략적인 편성이 중요한 요소입니다. 도전을 통해 모든 적을 제거하면 스테이지가 클리어되고 연속 전투를 통해 방치형으로 편리하게 전투를 즐길 수 있으며 최대 오 배속 전투를 지원해 빠른 성장과 공격, 방어, 지원형의 캐릭터를 수집 및 육성하고 재련이 가능한 장비 아이템, 능력치를 상승시켜주는 물약 시스템을 활용한 자신만의 스타일로 팀을 편성해 나가는 재미가 있겠네요. 이외에도 마스터 캐릭터는 영주, 진영, 물리, 마법과 같은 특성을 업그레이드하고 버프를 줄 수 있어 아이템과 장비를 장착해 함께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각 영웅마다 펼쳐지는 이야기를 따라 스테이지를 진행하는 모험 모드를 메인으로 매일 다른 던전을 플레이하고 보상을 받는 일일 던전과 간단한 터치만으로 진행되는 로그라이크 던전 및 다른 플레이어와 대전을 즐기는 아레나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네요. 그리고 코스튬을 통해 달라지는 영웅들과 스토리로 연계되는 컷신 연출로 다른 방치형 게임과는 다른 보는 맛을 더했습니다. 패키지와 뽑기를 위한 과금 요소가 있지만 빠른 전투와 오프라인 보상으로 무과금으로도 즐길 수 있겠네요. 추가로 프리월드에게 후원을 할 수 있는데요. 우측 상단의 이벤트 페이지를 클릭한 다음 하단의 씨알을 클릭하고 코드를 입력하시면 인게임 보상도 받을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캐릭터를 수집하는 스토리가 있는 방치형 알피지를 즐기고 싶은 분들은 플레이해보셔도 좋겠네요. 용사단장으로서 모험을 시작하세요. 퀸즈 히어로즈는 타일 위에서 펼쳐지는 로그라이크 알피지입니다. 플레이어는 용사들을 지휘해 왕국을 지켜나가면서 게임이 시작되는데요. 딜러, 쉴더, 힐러와 같은 각기 다른 직업과 특성을 가진 최대 세 명의 캐릭터를 편성하면 전투가 시작되며 보스의 강력한 공격을 회피하는 등 컨트롤을 활용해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됩니다. 공격거리에 따라 자동 공격을 하고 게이지가 가득 찰 때 캐릭터를 터치하면 액티브 스킬을 사용한 강력한 공격을 할 수 있네요. 그리고 게임에서 획득한 재화로 무기와 장비, 캐릭터를 수집할 수 있으며 캐릭터 조각으로 승급을 해야 장비를 장착할 수 있어 육성을 위해서 같은 캐릭터를 추가 소환해야 합니다. 스테이지를 진행하는 모험 모드를 메인으로 캐릭터 조각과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미궁 및 투쟁과 같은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네요. 보상형 광고 및 재화 구매를 위한 과금 요소가 있지만 수동 컨트롤의 재미와 픽셀 그래픽의 로그라이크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끔찍한 적들과 맞서 생존하세요. 서바이버 워리어즈는 최고의 용사가 되기 위해 적과 맞서 싸우는 도트 그래픽의 로그라이크 알피지입니다. 사방에서 몰려오는 몬스터를 피해 이동하면서 처치한 몬스터로부터 획득한 경험치를 모아 레벨을 올려 세 가지 스킬 중 하나를 선택하고 조합해 오랫동안 생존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는데요. 보스를 제거하고 획득한 유물은 스킬 효과를 강화할 수 있어 보유한 유물에 따라 어떤 스킬을 사용하고 조합할지 선택할 수 있으며 획득한 재화로 능력치를 업그레이드하고 무기와 장비는 물론 다양한 캐릭터를 수집하고 육성해 오랫동안 생존할 수 있습니다. 챕터를 반복 플레이하면서 파밍 범위를 늘리거나 자동 전투 및 이 배속 등 다양한 편의사항을 지원하고 있으며 챕터 클리어를 목표로 진행되는 전투 모드를 메인으로 비밀의 탑, 길드 던전, 결투장과 같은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네요. 그렇지만 비슷한 게임에 비해 부족한 스킬과 초반 느린 속도로 인해 호불호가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보상형 광고 및 뽑기를 위한 과금 요소가 있지만 고퀄리티 도트 그래픽으로 즐기는 서바이벌 알피지를 즐기고 싶은 분들은 플레이해보셔도 좋겠네요. 황폐화된 도시 속 생존 액션 그라운드 제로는 폴리곤 아트 스타일의 서바이벌 알피지입니다. 극단주의 반군으로 인해 생화학 연구소가 폭발하며 도시 속 사람들이 좀비로 변하면서 펼쳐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방향키로 이동하면서 사정거리 내에 좀비와 반군이 나타나면 공격을 하는 방식이며 상호작용 버튼으로 물건을 찾거나 무기를 교체하고 스팀팩, 물약 사용 등으로 스테이지 클리어를 목표로 진행됩니다. 그리고 전투 중 근접 무기로 변경하면 이동 속도가 빨라져 탐색을 할 때 활용할 수 있고 맵을 탐색하면서 도면과 재료를 수집하고 기지에서는 아이템 제작, 동료 모으기, 생존자 치료, 식량 채집과 같은 활동을 할 수 있으며 레벨이 오를 때마다 원하는 방향으로 스탯을 올리고 성장시켜 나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스테이지를 따라 진행되는 스토리와 잡동사니와 도면을 획득 가능한 수색과 같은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네요. 보상형 광고 및 재화 구매를 위한 과금 요소가 있지만 파밍을 통해 성장하는 생존 알피지를 찾고 계셨던 분들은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세상에 없던 메카닉 액션 리틀빅 로봇은 모바일 대전 액션 게임입니다. 전세계 파일럿과 팀을 편성하고 짧은 시간 진행되는 전장에서 각기 다른 특징을 지닌 무기와 로봇을 조합하고 운영해 전투에서 승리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는데요. 전투는 버튼을 드래그해 조준 사격할 수 있고 터치만으로도 자동 조준되며 brawler, 탱크, 스나이퍼, 서포터 등 특성을 활용한 전략적인 전투를 핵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매치마다 최대 다섯 대의 로봇을 사용할 수 있으며 한 대가 파괴되면 다른 로봇을 선택해 전투를 이어나갈 수 있고 모든 로봇이 파괴되면 관전 모드로 전환되네요. 게임 모드는 크리스탈을 목표치만큼 모으면 승리하는 크리스탈 러쉬와 아레나에서 팀원과 함께 생존하는 다크존 듀오 및 솔로 플레이 다크존 솔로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보상형 광고 및 과금 요소가 있지만 로봇을 무장시켜 짧은 시간 진행되는 액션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은 플레이 해보셔도 좋겠네요. 보드 위에서 펼쳐지는 주사위 난투 랜덤 다이스 고는 찰나의 선택이 중요한 실시간 오토 배틀 게임입니다. 상대방과 플레이어의 구간으로 나뉘어진 보드판에 주사위를 배치하면 전투가 시작되며 같은 눈의 주사위를 합성해 강화시킬 수 있지만 한번 배치된 주사위는 이동할 수 없으니 이를 고려한 배치가 중요하네요. 그리고 전투 중 적의 공격 범위를 체크해 짧은 거리의 주사위 주변에 원거리 주사위를 배치하는 것과 같이 전략적인 배치를 통해 우위를 선점하고 더 이상 전투할 주사위가 없거나 시간 종료가 되면 남아있는 주사위가 많은 쪽이 승리하게 되는 방식입니다. 일 대일 대전을 메인으로 최후의 승자를 목표로 여덟 명이 함께 플레이하는 리그전과 같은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으며 친구 또는 지인들과 함께 힘을 합쳐 전투를 진행하는 더블고와 같은 콘텐츠도 업데이트 예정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보상형 광고 및 재화 구매를 위한 과금 요소가 있지만 전작인 랜덤 다이스를 재미있게 즐겼던 분들이나 빠른 템포로 진행되는 auto battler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은 플레이 해보셔도 좋겠네요. 위험한 수감자들의 관리자가 되어주세요. 림버스 컴퍼니는 독자적인 세계관과 스토리로 호평을 받은 프로젝트 문의 신작 모바일 알피지입니다. 스물여섯 개 구역으로 나눠진 거대 도시를 무대로 로보토미 지부에 남겨진 황금가지 회수에 나선 관리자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조작 패널을 통해 수감자들에게 명령을 내릴 수 있으며 일곱 가지 제약의 속성을 활용한 전투 시스템 및 속성을 연결한 공명 시스템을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격, 관통, 타격과 같은 공격 타입과 가드, 반격, 회피의 방어 스킬을 활용하고 열두 명의 수감자를 육성하고 뽑기를 활용해 각각의 능력과 성격을 고려해 팀을 편성하는 재미가 있겠네요. 게임 모드는 고전 RPG 스타일의 스토리 던전인 지옥 및 랜덤으로 진행되는 거울 던전과 같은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국어 더빙으로 몰입도를 높였지만 로딩이 길고 복잡한 게임 방법으로 인해 호불호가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스토리가 있는 턴제 알피지를 즐기고 싶은 분들은 플레이 해보셔도 좋겠네요. 이상으로 최근에 출시한 삼월 신작 모바일 게임들을 살펴봤는데요. 다음에도 새로운 모바일 게임을 찾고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